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2023년 12월 21일 기준 기아 EV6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110만 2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61만 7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101만 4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98만 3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60만 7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89만 4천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93만 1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61만 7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83만 5천원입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EV6 장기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